자, 녹화되니까 인정, 인정, 그때 편하게 하자고.
녹화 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요거를
예. 지금 설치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먼저 차 출력이 안 나와서 설치했다가 차 실패했고, 예, 그대로 인, 인, 있었던 얘기를 그대로 하자고요.
글자 실패했고, 이거, 이거 이놈을 달았는데 운행, 운행을 할 때 어떤 게냐면 터보 자이저가 기존보다 더 빨리 돌아.
예, 설치했는데, 예, 예. 어.
터, 터보 자이저.
기아가 빨리 돌아, 넘어간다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 그럼 오토차 같은 경우는요, 미리 기아 넘어간다고, 음, 민다는 거지.
그러니까 터보 자이저가 그러니까 무슨 말, 너무, 그러니까 회전력이 더 훨, 회전력이 훨씬 더 빨라져가지고, 예.
빨리 빨리. 아, 빨라져 갖고, 그러니까, 음, 예, 언덕에서,
그리고 이제 뭐냐면 그렇게 되니까 언덕길에서 이제 이 단 놓고 짐을 이십 톤을 싣고 이 단 놓고 꺼지거든.
예, 이십 톤, 아, 월 꺼진다, 꺼진다고, 안 꺼지더라고.
원래 언덕에서 <laughs> 안 꺼져. 올라가더라니까요. 그냥, 예.
올라가더라고.
일단은 바꾸지 않아도, 예, 언덕길에서 안 됐고, 안 됐고.
이제, 인지에서 인정하는 거예요. 먼저 차는 어차피 안 됐어. 그죠? 그 차는 결국은 처리해버렸고, 그 차에 쓰던 걸 다시 빼서 이 차에 이전해서 며칠 됐죠?
음.
우리가? 설치한 지 이제?
하루, 하루 운행한 거예요, 지금.
하루 됐나? 그저께, 그저께 달았으니까.
그저께 달았으니까. 오늘 처음 하루 이십, 이십 톤 컨테이너 달고 운행하는데, 이게 언덕 고바이에서, 예, 고바이에서,
예. 오늘 하루 운행했단 말이에요. 예, 예, 이 톤짜리. 예. 고바에서. 어떤, 어디 고바인지 기억나세요? 네.
고바이는 저기 이제 어디야? 그, 그 어디 무슨 고바이라 해야 돼요?
어디 집에 있는 거예요, 그게요?
그게 이제 거의 이제 뭐 용인 그쪽이라 봐야 되겠죠.
아, 그쪽에 있다고.
예, 용인 언덕, 언덕 고바이인데, 키로수는 오늘 한 와-, 왕복으로 갈 때 구십육 킬로미터, 올 때 구십육 킬로미터, 거의 이백 킬로미터 정도 안 된 거죠, 거리는요.
그럼 키로수는 오늘 몇 킬로 타신 거예요? 예. 그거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탔네. 음. 연비는 아직까지 모를 거고, 예.
용인 지나서니까 안양, 안양, 그, 안양 언덕길이라 봐야 되겠죠.
안양은 너, 그, 그 고바이 좀 센가 보지?
예. 안성, 죄송합니다. 안양이 아니라 안성, 안성.
안, 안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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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성, 안성 고바이가 좀 센데, 거기 일단은 놔야지 되고, 이, 이십 톤이니까.
이십 톤 놓고 일 단 올라가야 한다, 올라가.
원래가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 이 단 그냥 올라가네요.
어, 근데 몇 단에 올라갔어요? 이 단에 올라가더라고.
예.
훌륭하잖아. 이거 몰라서 안 하는 거냐, 다른 사람들도.
터보 자이저가 굉장히 빨리 돌면서, 시, 그, 그 뭐냐면 푸덕푸덕거려 힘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고 그냥 밀고 나가더라 이거지.
예. 음. 예. 뻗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져. 그냥 밀고. 그러더라고.
예.
자, 이제 이게 하면, 예.
뭔가, 뭔가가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들어.
얼마나 훌륭하, 훌륭하냐고. 이게 몇 년식이죠?
아, 이거 구십, 구십육 년식이죠.
스카니아? 삼팔공?
네.
네, 좋습니다. 정보로 쓰려고 그래, 어차피. 하루, 하루, 하루 경험이야. 그러니까 또 한 다, 한 며칠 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예, 예.
삼팔공인데 이거를 터보 자이저를 사이공으로 업데이트 시켰어요.
아, 업-, 업데이트 했다고.
예. 그리고 인젝터도 바꾸고, 근데, 근데 어, 이십 톤이면 그 정도 고바이면 일 단을 놔야 되는데 이 단 올라가더라 이거예요.
그런데도, 예. 일단은, 감사잖아.
예.
예, 이 기술이.
근데 이게 그래서 하는, 근데 이게 새는 소리인지 아니면, 그러니까 약간, 약간, 약간 새는 소리인지 약간 들리는데, 이게 안 새고, 안 새고 만약에 터보 자이저만 갖고 돌아갔다 그러면 저는 진짜 놀랄, 노, 아니, 새는 것 같진 않아.
예. 있는 그대로 얘기해. 음. 예. 감, 어, 새는지 안 새는지 아직 모르는 거야, 그죠? 예.
새는 것 같진 않은데, 하도 세니까 새는 건 아닌지 한번 보자는 거죠.
예, 근데 소리가 그렇게 들리더라. 예. 그렇죠.
근데 그래서 안 새, 안 새는 상태에서 그렇게 터보 자이저가 강력하게 돌아간다면 전 놀랄 놀자입니다, 솔직히.
좋습니다. 예. 예. 예, 훌륭하죠? 감사잖아.
예. 놀랄, 놀랄 놀자.
사업하자고 그러니까 하자고. 오늘도 좋은 일이 많아.
놀랄 놀자.
예.
진짜 놀랄 놀자.
지방에서 계속 카센터 사장님들이 전화가 와서 감사해.
진짜로.
네, 카센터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 그러니까 아는데 일단 그래도 그분들이 이해해 줄 때 너무 고마운 거야.
예.
카센터 하시는 분한테 고마운 게 이걸 이해를 한다는 거야.
음.
카센터 사람들이 고정관념 갖고 있다가 한마디 더 하면 한 달 한두 번 기름 너무 잘 넣어. 근데 일반인들은 안 그러잖아. 예?
그리고 좀 기름이 좀 이십 톤을 싣고 가면 기름이 좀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예. 음. 예.
근데 기름 좀 많이 안 먹었어요.
근데,
이백 킬로미터 왕복을 했는데도.
근데 어느, 어느 정도 측정 못했죠.
측정 못했어요, 아직.
이제 측정하시자고.
예.
다음번에 와서 오셔갖고 그 얘기를 해주라고. 예? 정부 요까지만 쓸 테니까요.
예, 예.
예, 늦으셔서 고생했고, 일단 찜찜할까 하면 시동도 걸어보, 걸어보자고.
네.
저도 점검해 드릴 테니까. 예.
살짝 돌려볼게요, 제가.
예.